무능한 박장범 조근조근 밟아버린 정동영.
지난번에 에, 엊그제 저널리즘의 어원을 물었는데 에, 모르셨어요? 뉴스를 다루는 음, 케이비에스 사장으로서 뉴스의 어원 아시죠? 뉴스의 어원.
네.
뭐죠? 뉴스의 어원.
영어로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 우리는 뉴스를 우리말로도 뉴스라고 하잖아요. 그대로 영어를 써서.
네, 뭐 동서남북 그 얘기를 하시는 건가요?
그건 틀린 어원입니다.
네.
그건 속설입니다.
네, 말씀해 주시면 경청하겠습니다.
삼십 년 저널리스트가 저널리스트의 어원을 모르고 뉴스를 다루는 사장이 뉴스의 어원을 동서남북이라고 어, 엉뚱한 대답을 하는데요. 전 참 걱정됩니다. 어, 저 찾아보세요, 사전에. 예.
네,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끝으로 음, 뉴스는 새로운 것, 어, 제 new의 복수입니다. 뉴스입니다. 어, 다시 한번 케이비에스 사장은 공인 중에 공인이라는 것, 대한민국 국민이 대부분 얼굴을 아는 공인으로서 어, 깊은 음, 책무감을 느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